이거 봐봐. 전자눈에 바로 갑니다. 여러분들 보세요. 바로 여기서 이쪽 끝에 이쪽쯤에 던져주면은 바로 저 상자 쪽으로 가가지고 턱! 반갑습니다. 저는 김짱돌입니다. 와우. 자, 오늘은 제가 어떤 컨텐츠를 가져왔냐. 오늘은 바로 마크에서 가장 작은 그런 방을 한번 탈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일단은 우리 여러분들 궁금한 게 있죠? 바로 문상 이벤트. 예, 그거 제가 그 봤거든요. 봤는데 그 댓글이 오천 개가 달렸더라고요. 예, 언제 달죠? <laughs> 어떡하죠 나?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읽어가지고 한번 문상 구매해서 우리 여러분한테 나눠드리도록 할게요. 알겠죠? 어, 스트레스 받아. <laughs> 오천 개 어떻게 읽지? 아무튼간에 바로 게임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소리를 꺼내는 애가 음, 일단은 보자. 우리 제작자분은 어, 뭐라고 읽어야 돼? 아무튼간에 이런 분이고요 여러분들. 어, 룰은 어, 예, 뭐, 음, 오케이, 오케이. 자, 김짱돌 유튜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달라 그런 말인 것 같습니다. 오케이? 그럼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간다, 간다, 뿅! <laughs> 야, 뿅 할 때 이거, 어, 삑사리나는 거 싫어하냐, 이거? 자, 레벨 일 파크입니다. 일단 이거 건날개를 주는데요. 이거 뭐죠, 여러분들? 일단 이거 갖다 뭘 하라는 것 같은데. 잠깐만. 아니네? <laughs> 아니네. 에이, 난 또 이거 밟으면 뭐 되는 줄 알았는데? 근데 물 사이에 이상한 공간이 있네. 이거 뭐지? 내가 봐버렸네 이걸. 어, 일단 여긴 아무것도 없고 그럼 백방 여기가 아닐까 싶은데 막혀있네요. 아, 여기를 건날개로 이렇게 일단 이거 숨 좀 쉬고 건날개로 안 되는데요? <laughs> 저기요? 이거 혹시 날아가지고 가는 건가? 바로 이렇게? 쑥! 오케이! 들어왔고요. 너무 쉽죠? 넘나 쉽죠? 맞죠? 저기요? 없는데요? 없잖아요. 여기 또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어두워요? 저기요 님아! 이거 뭐예요? 저기 그 이거 뭐죠? 이거 딴 딴 데 뭐가 있나 이거? 잠깐만, 이거 상자에 올라와지네 이거? 뭐야 여기? 뭐죠? 뭐야? 뭐야? <laughs> 자, 뭐야 이거? 야! 이거 뭐지? 이거 맵 탈출 가능? 여러분들? 일단은 보자. 어, 여긴 아무것도 안 된 것 같은데 설마 페이크입니까 이거 설마? 안녕 소야? 야 소야, 이거 페이크니 혹시? 너가 이거 봤을 거 아니야. 제작자분 이거 만들 때 이거 봤을 거 아니야, 맞지? 야, 말 좀 해줘. 이거 페이크냐고! 뭐야, 일단 이거 다시 나가죠 여러분들. <laughs> 아, 이거 뭐야? 이거 페이크가 맞는 것 같기도 한데 이거 진짜로 일단 나가가지고 일단 여긴 아닌 것 같고 어디 있는 거지 그러면은? 그러면 정답이 뭐야 이거?
이거? 이거야? 이거야? 잠깐만. 아, 저, 아, 얘 건날개야. 벗어봐 이거. 열어. 이거네? 그럼 이건 뭐야? 나 낚은 거야 이거? 그런 거야? 오케이, 일단 일 라운드 통과. 자, 레벨 이는 네더입니다. 와우, 일단은 보자. 요건 약간 딱 봐도 안 봐도 그냥 봐도 파쿠르하는 그런 느낌 맞... 안녕 금아? 안녕 금 블럭 안녕 반가워? 일단 이거 딱 봐도 파쿠르하는 그런 느낌인데? 무섭다잉? 나 무섭다잉 이거? 어, 보자. 일단 여기에는 딱히 달라 보이는 게 없는데? 어, 그러면은 이거는 약간 용암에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 아닌가 싶기도 한데? 한번 보도록 하... 어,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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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이놈의 건날개 정말 이거 참 불편한 어? 그런 기능이구만 이거. 자, 보자. 여기에 어 들어갈 만한 그런 길이 있나 이거 모르겠네. 이 들어가봐. 이거 들어가봐? 아니, 안 들어갈래. 무서워 그냥. 어, 무서워. 어떻게 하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번에? 잠깐만, 이 구멍 아니야 이거? 여기였구만 여기였구만. 안 열린, 저기 상자 안 열린데 이거 들어가도 되는 거 맞아요 이거? 잠깐만, 저기요? <laughs> 이거 들어가면 못 나올 것 같은데 느낌이 딱 봐도 이거 어두운 게. 아, 아, <clears throat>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표? 발판 내가 봐봐, 이걸 안 놓친다 이 말이야. 봐봐. 어? 봤어요 여러분들? 구멍 바로 캐치하는 거 봤음? 이게 나야. 근데 중요한 게 처음에 못 봤죠? <clears throat> 넘어가고. 자, 일단 발판 얻었는데 나가는 기... 이건가? 와우, 여기였구만. 이제 바로 여기서 천천히 가가지고 금에 딱 설치해주면서 텅! 왜 이렇게 어둡니? 세 번째는 cave라고 하는데 좀 많이 어둡죠 여러분들? 어... 아까 좀비 사운드가 너네였니 이거? 일단 좀 어두우니까, 너무 어두우니까 이거는 어, 야투만 쓰는 걸로. 야투 정도는 인정해줘. 인정? 인정하십니까? 야투 쓰는 거? 어, 그건 인정해줘 여러분들. 알겠죠? 자, 일단은 보자. 상자가 있네? 다이아몬드 원석을 깨라. 이걸 깨라 그 말이죠, 맞죠? 근데 내가 내려갔다가는 이 친구, 와우, 방금 죽을 뻔했죠, 맞죠? 근데 나는 이게 내가 이걸 캐러 갔다가는 어, 얘들한테 백방 저 터질 것 같은데 이거 느낌이. 그러면 제가 컨트롤하면 되거든요 여러분들. 컨트롤하면 어떻게 하려면 여기서 일로 쭉 갔다가 이렇게 어 가는 척 하다가 일로 가가지고 안녕? <laughs> 뭐야, 여기 어디죠 여러분들? 저기요? 왜 스폰으로 왔지 이거? 설마 다시, 아, 아닌데? 다시 할 필요 없는데 이거 여러분들? 일단 가고. 어둡다. 이게 문제야. 하, 이게 문제야 이게. 하, 이게 진짜 문제야 이거. 어떡하지 이거? 일단 머리를 써보자. 머리를. 장돌아 머리를 써봐. 머리를. 어 보자. 그러면은 내가 만약에 내가 만약에 어 얘네한테 여기서 일로 가는 척 하다가 여기로 갔다가 절로 갔다가 올라갔다가 원점이네. <laughs> 어떡하냐 이거. 이거 설마 여기서 매달려서 캐지나 이거? 저기요 님? <laughs> 야 캐져 캐져. 야 이거 캐져 이거.
캣다 캣다 캣. 다이아몬드 어디 갔니? 나 어떡하냐 이거? 일단은 여기서 천천히 가가지고 안녕 친구들. 가다가 가가지고 다이아몬드가 어디? 상자? 잠만. 야 잠만. 야 야 야 야 야 상자? 아 잠만, 생각해보니까 이번에 그거였지. 이거 발판 찾는 그런 거였지, 맞지? 여기로 갔다가 바로 가가지고 상자 열어주고 발판 얻고 바로 올라가가지고 야 안돼요. 컨트롤 바로 이거 발판 넣어주면서 클리어. 와우. 이번에는 witch hut이라는데 위치가 그 마녀 아닙니까 여러분들, 맞죠? 근데 맵이 이거 참 신기하게 생겨먹은 게 이거 어떻게 하는 거죠 여러분들? 자 올라가고 자 보 수상해. 이거 밟으면 뭔지 생길 것 같단 말이야. 이거 뭐지? 이걸 밟으면 마녀가 나온다, 맞지? 내 말 맞지? 아 근데 말이야 친구야, 나는 이걸 밟아줄 생각이 전혀 일도 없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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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맞지 여러분들? 제발 제발 영차! 아 나 이런 지금 상자 안 열려. 열었다. 내려와 내려와 내, 내려와. 야야야야야야야야. 나 어떡하냐? 일단 이거 금발판. 야 금, 야 금, 야 금. 저기요 님들 이러지 마세요. 저, 저한테 왜 그러시는 그 저, 저한테 왜 이러십니까? 이러지 마세요. 예, 하지 말란 말입니다. 일단 어둡습니다. 너무 어, 어두워요. 이거 뭐야? 어두워 이거. 잠깐만 저기요 님들, 발판 여기 있나 이거? 오케이 클리어. 일단은 보자. 이번에는 Home sweet home. 어 약간 여기가 우리 집이라는 것 같은데. 야 마녀야 조용해라 너네 진짜로. 어, 근데 이거 잠깐만, 이거 발판 아닙니까 여러분들, 맞죠? 발판이죠 이거. 발판인데 이거 딱 봐도 아무 일 없고 아무 일 없고 어? 금발판 뭐? 뭐 뭐죠 이게 여러분들? 이걸 지금 나한테 왜 주는? 그냥 깨면 되는 거 맞아요 여러분들? 이거 페이크지 맞지? 페이크 같아 이거 딱 봐도 느낌이. 안 들어가지는데? 야 그럼 여기가 맞는 맞는 거야 이거? 레알? 진짜네? 왜 깬 거지? 아무튼간에 일단 이번에는 바로 레벨 육 The End라는 그런 의미인데 어 이건 딱 봐도 뭔가 파쿠르 같은 그런 느낌. 겉날개 겉날개 이거 파쿠르 할 때 정말 안 좋아요 진짜로. 아까부터 마음에 안 들어. 나 올라가가지고 자 파쿠르하는 그런 느낌인데 막혀있네요. 저기요? 점프가 안 돼. 이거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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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사카. 자 건날개 타고 뼈 해가지고 안 되죠? 잠만.
봐봐. 이걸 또 캐치했어 내가. 아, 이게 나야. 이 힘든 걸 내가 해야 된다 이 말이야. 어? 어때 어때 어때. 근데 이거 내려가도 되는 거 맞니 이거? 어, 보자. 금블럭이 밑에 있는 건가 여러분들? 여기 있는데? 내려가면 못 나오는 거 아니냐 이거? 일단 내려가가지고 발판이 없는데 이거 엔더 진주인데 여러분들? 엔더 진주? 이걸 왜 준 거지 대체? 아이 까리. 봐봐. 이거 봐봐. 전자두뇌 바로 갑니다 여러분들. 보세요. 바로 여기서 이쪽 끝에 이쪽쯤에 던져주면은 바로 저 상자 쪽으로 가가지고 턱! 와우. 봤습니까? 전자두뇌? 자, 이제 왔고 이제 어떻게 저기요? 이거 위치 어디 이거 왜 떠 이거? 왜 떠? 왜 떠? 아까 내가 깼잖아 이거. 설마 마녀가 밟는 건가 이거? 자, 잠깐만요. 저기요? 저기요, 저 갇혔어요! 저 사장님! 저 갇혔단 말이에요! 저기 잠깐만요. 이거 뭐죠? 이 건날개 잠깐. 여러분 일단 이건 깨모쓰게 해주세요. 어, 깨모 한만 쓰자. 어, 깨모쓰를 해가지고 나갈게요. 자, 봐봐. 내가 아까 여기였지 맞지? 여기였는데 여기였는데 봐봐. 가가지고 건날개? 아, 그럼 내가 이 사이로 엔더 진주를 집어 넣은 거네? <laughs> 이걸 이걸 내가 오케이. 근데 일단 여기 있는 엔더 상자 이건 뭐지? 이건 뭐지 이거? 어, 안, 안 가죠 일로. 안 열려. 안 열려요 여러분들. 근데 나 어떻게 올라가니 이거? 아, 엔더 진주가 혹시 일로 올라가는 용도였니 이거? <laughs> 저기요? 이거 어떡하죠? 나 가질 못해! <laughs> 엔더 진주 써가지고 이거 어떡해. 죽으면 되죠. 오케이, 죽고. 자, 빠르게 한번 다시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아, 나 정말 여러모로 게임 참 불편하다 이거 진짜로. 아이, 갖다 버려. 이거 필요 없어. 네더 바로 깨고 이거 바로 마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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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녀를 피해서 도망갑니다. 오케이, home sweet home. 이것도 깨주시고. 자, 여기 발판이 여기였지? 이거 밟아주면서 오케이, 클리어. 여거지. 보자. 여긴 어디야? 레벨 세븐 stranded. 내가 어디 포류됐다고 하는 것 같은데? 일단 못 나가 이거. 근데 포류는 보통 그 무인도에서 하는 건데 여기는 누가 봐도 섬이 아닌데요? <laughs> 뭐야 이거? 설마 이런데 뭐 어떠한 단서가 있는 약간 그런 느낌이 아닐까 싶기도 한데 이거. 자, 이렇게 싹 봐주면서 어, 일단 여기는 막힌 게 아니라 빈 거 하죠 그냥. 음, 상자를 찾아야 되는 것 같은데 내가 볼 때는 느낌이 상자가 보자 여기 있나? 상자가 잠깐만 이거 뭐야? 어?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안 열리는데 이거? 이거 뭐야? 야, 나 찾았어 이거. 뭐지?
뭐야 이거? 뭐야? 봐봐. 매눈. 야, 그냥 거의 매눈 미호크급. 야, 봤습니까 여러분들? 내가 평소에 시야가 굉장히 좁은데 이거는 아주 넓었다. 인정하십니까? 이거는 뭐 그냥 바로 클리어해주면서 어, 파이널 보스. 뭐야 이거? 아, 안 움직여지는데 여러분. 뭐죠? 참 저기요? 뭐야 이거? 님아? 님! 님! 뭐야! 야, 내 닉네임 왜 보여 이거? 원래 제 닉네임 안 보이잖아요 여러분들? 야, 야, 자, 마크 멈췄어. 마크 멈춰, 멈춘 거, 응답 없으면 뜨는데 이거 뭐야? 뭐야? 야! 어? 야, 보스라며! 보스가 나냐 혹시? 왜 내 닉네임이 여기 있지? 처음부터 다시 깨는 그런 느낌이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제발? 움직여줘. 어? 방금 뭐였지 이거? 와우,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자, 방금 대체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게임 깼네요 여러분들. 어, 참 방금 나 순간적으로 무서웠다 진짜로. 이거? 뭐죠 여러분들? 왜 이런 마검이랑 엄청나게 좋은 그런 어? 갑바를 주는 거지 이거? 스폰 포인트 하라고? 스폰 포인트 했어요. 예, 이리로 가면 되는 겁니까? 아, 이 발판 뭐지? 잠깐만. 아, 야, 나 망했다. 이거 어떡하냐 이거. 잠깐만 얘들아, 자, 야, 저, 잠깐만, 자, 잠깐, 잠깐만, 자, 저기요, 잠깐만요, 잠깐, 잠깐만요, 잠깐만요, 기다려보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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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로 가봐, 절로 가봐, 절로. 비켜, 비켜. 야, 들어와, 들어와, 다 들어와 임마, 들어와, 들어와 임마, 다 죽, 죽여버리라니까. 들어와, 들어와 임마. 다 잡았다. 참 이거 뭐니 근데. 절로 가라, 절로 가라, 절로 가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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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죽어. 너네 죽어. 도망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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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치고 터주, 터, 쳐주, 쳐주면, 쳐주면서 다 잡은 거니 이거 혹시? 다 잡은 거 맞아 이거? 와우, 이제 없지 애들 없지? 이거 뭐야 이거? 어? Get drop bone 에메랄드랑 본을 넣으면 된다고? 에메랄드랑 본. 아, 깬 거구나. 오케이, 넘어가고. 근데 혹시 이게 보스니? 보스 치고 많이 약했는데 이거? 약간 잡몹 느낌이었는데 아닌가? 깬 거 같은데? 뭐야 여기? 어? 어?
뭐야? 아, 깬 거야 이거? 와우, 여러분들 제가 드디어 바로 이 게임을 깼습니다. 와, 일단 이게 어 일단 세상에서 가장 작은 방이라고 하긴 좀 애매하긴 한데 솔직히 어 근데 이때가 제가 봤던 모든 방탈출 중에서 가장 작은 방이 이 방인 것 같아. 음, 난 그렇게 생각해. 일단 아무튼간에 일단은 여러분들 어, 문상 이벤트는 제가 최대한 빠르게 한번 해결해 볼 테니까 일단 그때까지 기다려주시고, 일단 뭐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게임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안녕!